다 함께 찬송가 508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508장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리니. 508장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리니 이 세상 있을 때 주 예수 위하여 끝까지 힘써 일하세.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온 세상 만민들 흉악한 죄에서 떠나라 하시니 이 말씀 듣고서 새 생명 얻으라. 이 기쁜 소식 전하세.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영생의 복락과 천국에 갈 길을 만백성 알도록 나가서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이 복음 전하라 우리에게 부탁하셨네. 주 내게 부탁하시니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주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난 밤에도 저희들의 건강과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오늘도 주님 앞에 이른 시간 나와 먼저 머리 숙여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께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은혜와 사랑을 기대하면서 하루의 시간을 엽니다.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죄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마다하지 아니하시고 오늘도 안아주시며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의 가르쳐 주시는 그 길을 걸어가는 용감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순천중앙에 속한 모든 교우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병석에 누워 고생하고 있는 여러 환자들이 있습니다. 주님, 주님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고 주님의 치유의 능력으로 하루속히 병석을 떨쳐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고 바랍니다. 어린아이부터 어르신에 이르기까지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을 지켜주시며 삶을 지켜주셔서 주 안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고 바랍니다. 하나님, 코로나19로 인하여 아직도 우리가 이 속에서 혼돈의 세월들을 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코로나19가 우리의 모든 생활 습관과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인하여 발병한 것을 저희들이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안에서 참되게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그 길에서 벗어나지 않는 우리 인간 인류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이른 시간에 나와 간구하며 가슴에 맺힌 모든 소리들을 주님 앞에 쏟아놓으며 주님의 음성을 기다리는 귀한 주의 백성들을 오늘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네, 사무엘상 4장입니다. 1절부터 22절까지인데 오늘도 반절만 읽겠습니다. 11절까지 읽고요. 12절부터 22절까지는 여러분들이 꼭 오늘 중으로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4장 1절부터 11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4,000명가량이라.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진영에 들어올 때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치며 땅이 울린지라. 블레셋 사람이 그 외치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히브리 진영에서 큰 소리로 외침은 어찌 됨이냐 하다가 여호와의 궤가 진영에 들어온 줄을 깨달은지라. 블레셋 사람이 두려워하여 이르되 신이 진영에 이르렀도다 하고 또 이르되 우리에게 화로다. 전날에는 이런 일이 없었도다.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요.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을 친 신들이니라. 너희 블레셋 사람들아, 강하게 되며 대장부가 되라.
너희가 히브리의 사람의 종이 되기를 그들이 너희의 종이 되었던 것 같이 되지 말고 대장부같이 되어 싸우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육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에 엎드러진 자가 3만 명이었으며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아멘.
네, 12절부터 22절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사무엘 4장은 참 이야기가 여러 가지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4장뿐이겠습니까? 이 사무엘상 31장까지 전체에 걸쳐서 여러 가지 사건들을 우리에게 이 성경이 전해주고 있는데, 이 사건들 통해서 나타났던 이 하나님의 뜻들, 그 교훈들을 오늘 우리들이 이 사무엘상을 읽어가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무엘 4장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3장과는 좀 독립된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의미상으로는 서로 연결되어지고 있습니다. 사무엘 4장은 갑자기 발생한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람들의 싸움입니다. 근데 사실 뭐 갑자기 발생했다고 하지만 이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에서는 늘 전쟁이 있어 왔죠. 근데 오늘은 또 어떤 특별한 이렇게 여러 가지 발생하는 전쟁 중에 한 전쟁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전쟁 중에서 이스라엘이 이제 패하게 되고, 패하게 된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법궤, 언약궤를 뺏기게 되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의 아들 둘 홉니와 비느하스가 목숨을 잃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엘리 대제사장의 가문이 완벽하게 몰락하는 장면을 오늘 사무엘 4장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스라엘 민족들은 블레셋 사람들과 여러 차례의 전쟁을 벌였습니다. 어떤 때는 승리하기도 했고 어떤 때는 패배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경험한 이 패배는 어쩐 일인지 4,000명이 죽게 되는데, 이 4,000명이 죽게 된 사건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희한한 그 제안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가져오자. 우리가 전쟁에 패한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러한 생각들이 평범한 생각이고 당연한 생각이었지만 이 사무엘상 4장에서는 특이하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옆에 있는 실로에 있는 하나님의 법궤를 가져오게 되면 전쟁을 이길 수 있겠다. 그리고 전쟁 패배를 만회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3절입니다. 실로에 가서 주님의 언약궤를 우리에게로 모셔다가 우리 한가운데 있게 하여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하여 주시도록 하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전쟁에 패했을까? 그들은 전쟁 패배의 원인에 대하여 깊은 성찰을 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회개하지 않습니다. 사실 어떤 일들이 발생하게 되면 거기에 대해서 우리들의 모습들을 살펴보고 그 원인들을 성찰해 보는 것이 정상적인 관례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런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그저 단순하게 하나님의 법궤만, 언약궤만 가져오면 승리는 자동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안겨줄 것이다. 하나님이 함께 한다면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함, 그건 맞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 전쟁을 이길 수가 있다는 것. 이 생각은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 모두가 할 수 있는 믿는 사람으로서의 당연한 과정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느냐라는 문제를 전혀 묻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와라 가라 하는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 종교의 믿음의 타락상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신학에서는 그거를 믿음의 도구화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믿음의 수단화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 미룹니다. 어떤 때는 하나님께 미루기가 조금 미안했는지 사탄에게도 미룹니다. 하나님을 도구화하든지 하나님을 수단화하든지 아니면 사탄을 수단화합니다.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 됐다. 뭐 마귀가 방해를 해서 그랬다. 여기는 우리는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어떻게든지 하나님이 우리를 해주면 되는 거고 사탄이 우리를 방해하면 못합니다. 믿음을 도구로 해서 우리 자신의 뜻을 이루어 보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 믿음의 도구화와 수단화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무런 생각 없이 하나님의 법궤만 있어요. 무조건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수단화는 결과적으로 뭐 어떤 현상을 가져오냐면 믿음의 마법화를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있으면 다음 일은 자동적으로 이루어진다. 마법화입니다. 수단화가 되면 도구가 되면, 믿음이 도구가 되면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전가의 보도처럼 무조건 일을 해줄 수 있는 마법적인 힘을 갖게 됩니다. 특정한 종교적 행위를 함으로써 그것으로 인하여 기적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마법적인 힘을 믿음에게 부여하는 겁니다. 조금 어려운 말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오늘 우리들의 신앙을, 한국뿐만 아니라 많은 기독교인들의 신앙을 살펴보면 그 모습이 나타납니다. 수단화와 마법화. 그럴 때 우리는 이 믿음은 우리의 구체적인 삶에 힘을 주지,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필요와 우리의 욕망에 따라 적절한 방법으로 사용되어질 뿐입니다. 어떤 때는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를 내가 며칠까지 해보겠다, 40을 하겠다, 열흘을 하겠다. 그러면 반드시 무엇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반드시 기적이 일어날 것이다. 이런 생각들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에서도 사실 그런 거 했지만 1000번제라는 거, 1000번 헌금을 한다고 우리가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이거 잘못된 거 여러분 아시죠? 그 성경이 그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솔로몬이 1000번제를 했다는 게 1000번 와가지고 제사를 드렸다는 게 아닙니다. 한 번에 1000마리의 그 소를 번제로 바쳤다는 얘기입니다. 그 1000번 했다는 게 아니라 한 번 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들이 이제 그렇게 생각 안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1000번을 쌓으면 뭔가가 이루어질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1000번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1000번이 아니라 10,000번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렇게 하면 반드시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모든 것을 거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한 일이 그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생각하지 않고 왜 내가 전쟁에 실패했는가는 생각하지 않고 그냥 이것만 갖다 놓으면 이루어질 것이다. 근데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를 가지고 왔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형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사무엘상 3장에서 이미 보았죠. 이미 홉니와 비느하스를 비롯한 이 종교가 얼마나 타락이 됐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았고 하나님의 환상이 보여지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미 믿음이라는 것은, 이 종교라는 것은 완벽한 타락을 하고 있었던 사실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의 법궤를 암만 가져와 봤자 그것은 아무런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삶을 성찰하지 않지 이것만 있으면 될 수 있다라고 해서 하나님의 법궤를 가지고 왔는데 더 큰 패배를 맛봅니다. 그뿐만 아니라 철석같이 믿어왔던 하나님의 언약궤까지도 빼앗기게 되는 수모를 겪게 됩니다. 하나님은 무조건 우리의 편이 아니다. 우리가 언약궤만 꿰차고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의무적으로 복을 내려주시고 의무적으로 강제적으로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언약궤가 우리의 구원을 보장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교회 안에 있다고 우리의 구원이 보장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것이 아님을 오늘 사무엘상 4장에서 보게 됩니다. 믿음이 도구화되고 믿음이 마법화될 때 어떻게 많은 종교적 행위를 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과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추구하지 않으면서 아무리 우리가 수많은 종교적 행위를 하더라고 하더라도 그건 내가 하는 일이지 하나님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것임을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전쟁에 실패했을 때 내가 과연 하나님과 관련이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생각을 하지 않고 이렇게 언약궤만 모시고 오는 것은 아무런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문제를 더 심각하게 만듭니다. 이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점점 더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특별히 이제 엘리 집안이 몰락하는 결과를 납니다. 이게 옛 종교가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지켜왔던 그 타락한 엘리 집안으로 대표되는 잘못된 종교 제도가 완벽하게 죽습니다. 그게 엘리 집안의 몰락이 상징하고 있죠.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전쟁에서 죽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12절 이하에 이제 물론 이제 11절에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는 사건이 나오고, 그다음에 12절에와 12절 이하에서 사람들이 엘리에게 당신의 두 아들이 전쟁에서 죽었어 라고 하는 소식을 전합니다. 그런데 성서는 오늘 엘리의 죽음을 기가 막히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8절입니다. 엘리는 이 소식을 듣자 엘리는 앉아있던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으로 쓰러져서 목이 부러져 죽었다. 늙은 데다가 몸까지 무거웠기 때문이다.
15절에는 이제 4장 15절에는 엘리가 98세가 되었고 눈이 어두워졌다라고 하는 말을 기록을 합니다. 18절에는 몸이 무거웠기 때문이다. 이거 놀라운 성서 기자의 표현 방법, 그러한 속에서 그 당시의 사회상의 종교가 어떠했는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록입니다. 늙은 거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나이가 많이 먹었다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이가 먹었는데, 첫째는 그 나이 먹음의 특징이 뭐냐면 엘리가 가지고 있던 늙음의 특징은 눈이 안 보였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몸이 무거웠다는 겁니다. 거기에 문제가 있었죠. 사람은 나이가 시간이 흐를수록 나이가 먹어갑니다. 노인이 되어갑니다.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이가 늙어도 눈이 청청할 수 있습니다. 모세가 그런 노인이었습니다. 모세는 120세에 죽었다고 그러는데 신명기의 마지막 34장에 이렇게 보면 모세의 죽어가는 모습을 보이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눈빛이 청청했다고 합니다. 눈이 참 보였다고 합니다. 근데 오늘 엘리는 눈이 멀어서 눈을 구별을 못합니다. 몸이 무거웠습니다. 자정 능력을 상실했던, 볼 수 없었던 엘리, 거기다가 몸까지 무거워서 자신의 몸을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였던 그의 삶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이 눈이 멀었다, 몸이 무거웠다는 겁니다. 눈이 멀고 몸이 무거우니까 뒤로 넘어지면서 목이 부러져 죽어가는 비참한 죽음을 갖게 됩니다. 스스로를 바라볼 수 있는 능력도 없습니다. 눈이 멀어서, 몸이 너무 무거워서 자신을 스스로 조절할 능력을 상실한 엘리의 모습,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서는 정말 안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들의 교회의 모습은 어떨까? 힘이 커져가고 몸이 무거워지는데 내 자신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시력을 상실해 갈 때 우리는 위기의식을 느낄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몸이 비대해져서 무거워지지 않도록 잘 조절하는 능력을 우리는 갖춰야 합니다. 우리 사람들만 다이어트 할 것이 아니라 어떤 경우에는 교회도 다이어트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근데 우리 교회들은, 우리 한국 교회들은 그저 다이어트 하는 거 없이 그저 비대해지는 쪽을 향해서 나아갔던 것이 아닌가. 엘리 집안의 비참하고 처절한 몰락은 종교의 타락의 무서움을 다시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종교의 타락은 개인적인 몰락뿐만 아니라 집안 전체 공동체가 무너지는 아주 놀라운 그런 커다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엘리 집안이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그것도 그렇게 비참하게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한 종교가 무너지면 한 사회의 희망은 사라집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믿는 이들은 소금과 빛의 사명을 다하기 위하여 이 세상에 왔습니다. 우리는 산에 있는 작은 동네로서, 산 위에 있는 등불로서 이 어두운 세상을 비춰나가야 할 책임이 또 그러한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 이러한 교회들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엘리처럼 나이가 먹어서 눈이 멀고 몸이 비대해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자성하고 성찰하여 몸이 비대해지고 눈이 멀어져 가는 것들을 방지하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이렇게 목이 부러져 죽어버리는 그러한 참혹한 결과를 맺지 않도록 날마다 눈을 떠서 우리 자신을 보고 다이어트 하면서 건강한 몸을 가질 수 있는 교회로 우리 순천중앙교회는 늘 그렇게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무엘상 4장은 우리에게 바로 믿음의 도구화와 믿음의 마법화와 믿음의 눈이 멀어지는 것, 믿음이 비대해지는 것, 이런 것들을 경고하면서 하나님이 부르신 그 사명을 다 할 것을 우리에게 부탁하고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기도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화려했던 엘리 제사장 가문의 몰락을 눈여겨보았습니다. 한때는 하나님의 말씀의 대언자로 살아갔던 제사장 엘리의 멸망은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았으며 또 하나님을 자신의 인생의 성취 도구로 사용하였다는 데 있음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의 삶에는 그러한 모습이 있는지요? 오늘 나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에 나의 삶을 온전하게 맡기고 있는지 살펴봅니다. 하나님, 오직 나의 영광을 구하다가 하나님의 곁을 떠나는 오류를 범하는 것은 아닌지 살펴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나는, 우리 교회는 지나친 외형으로 인하여 몸집이 비대해져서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는 데 있어서 몸놀림이 무거워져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봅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민감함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행하는 데 있어서 민첩한 행동을 할 수 있도록 건강하고 가벼운 몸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얽매고 있는 무겁고 불필요한 것들을 과감히 제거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결단을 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머무름입니다. 오늘을 간직할 말씀은 믿음의 도구화와 그 반대로 민첩한 믿음. 어떤 것들이 우리가 믿음을 도구화하고 있고 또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재빠르게 실행하기 위한 민첩한 몸을 갖는 그러한 믿음은 무엇인가를 생각하며 기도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실천입니다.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는 데 있어서 나를 재빠르게 하지 못하는 몸의 비대함, 나의 믿음의 비대함은 어디에 있을까? 혹시 내가 비대해진 것은 아닌가라는 것을 발견하고 그 중에 하나를 오늘 중으로 제거해보는 다이어트 할 수 있는 실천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이 시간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십니다.